어쩐지 이걸 갖다가 유형을 나눠서 저렇게 했구나. 그래서 전번 유형은 사인으로 치환하는 거고 이번 유형은 탄젠트로 치환하는 거고 그거 두 개를 섞어서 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따로 있네요. 그러니까 두 문제면은 문제 연습할 시간이 너무 적은데 싶기는 한데 뭐 어찌됐든 예, 또 한번 가볼게요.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그죠? 그러면은 x를 갖다가 아유, 어, x를 갖다가 삼 탄젠트 t로 두시면 되는 거죠. 되셨어요? 그러면은 dx는 세 배의 시컨트 제곱 t dt로 바꿔주시고요. 그러면은 어, 마이너스 삼에서 즉 x가 마이너스 삼이다, t는 얼마다? 그러면은 탄젠트 t가 얼마다? 마이너스 일이어야 하는 거니까 t는 얼마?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고요. 그 다음에 사분의 파이 사이까지요. 즉 integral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에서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해주시고요. 밑에 거 정리해 주시면은 음, 그래서 구 시컨트 제곱 t 분의 일이고요. 그 다음에 삼 시컨트 제곱 t dt가 되게 되는 거고요. 즉 약분해 주셔서 삼분의 일 남게 되는 거고 삼분의 일 t를 갖다가 영에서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해준 거에 두 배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십이분의 파이를 두 배, 즉 육분의 파이가 답이 되겠다. 우함수 기함수 쓴 거예요. 마지막에는. 음. X는 a 탄젠트 t다. 요렇게 두시게 되는 거죠. 되셨어요? 그러면은 영 넣어 주시게 되면은 탄젠트 t가 영이었던 거니까 t는 얼마? 영 나오게 되고요. a 넣어 주시게 되면은 사분의 파이 나오게 되고요. 즉 integral 영에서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나오게 되고요. a 제곱 시컨트 제곱 t 분의 일, 그 다음에 얘는 dx는 a 시컨트 제곱 t dt, a 시컨트 제곱 t dt 요렇게 나오게 되니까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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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 요렇게 되고 a분의 일 t를 갖다가 즉 a분의 일 t를 영에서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즉 사에이분의 파이 했는 게 얼마다? 이 파이다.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. 되셨어요? 그러면은 어, <laughs> 얼만데요? a는 팔분의 일? 예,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근데 이거 양수 a 말고 뭐 나오는 값 있나요? 왜 갑자기 제 양수라는 단어가 되게 거슬리지? 예, 수고 많으셨는데요. 이거는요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정적분에 안 나오는 문제잖아요. 그죠? 정적분에만 나오는데 네 문제만 <laughs> 가지고 하기에는 너무 적습니다. 이거 다, 다 잊어먹어요. 예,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그냥 기성 문제집들 있잖아요. 뭐, 뭐 아시잖아요. 뭐, 뭐. 그러니까 이비에스 기성 문제집은 조금 너무 문제수가 적습니다. 한 세 권은 푸셔야 돼요. 그거 세 권은 푸시고 그 다음에 수능형 문제로 넘어가셔야지 몸으로 풀 건 몸으로 풀고 알아요. 더럽게 지겨운 거 아는데 그 더럽게 지겨움을 갖다가 견뎌내셔야지 됩니다. 예. 아무튼 수고 많으셨어요. 연습 더 하세요. 저는 그 다른 문제집은 저작권 때문에 못합니다.